안녕하세요. 메이븐 기술지원팀의 황동순입니다. 여러분들은 어셈블리나 파트 작업을 진행하실 때 파트의 어셈블리에 속성을 집어넣고자 한다면 어떻게 작업을 진행하셨었나요? 하나의 어셈블리나 하나의 파트 파일에 속성을 집어넣고자 한다면 각각 직접 입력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속성 탭 빌더를 이용하시면 좀 더 편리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 개의 파트 파일이나 여러 개의 어셈블리에 속성을 동일한 내용으로 입력을 한다거나 아니면 동일한 내용을 수정한다거나 삭제를 하고자 한다면 여간 불편한 일이 아니, 아니셨을 겁니다. 지금부터 설명해드리는 일괄 속성 기능을 사용해 주시면 이러한 작업을 좀 더 편리하고 깔끔하고 빠르게 진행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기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앞에 화면에 보이시는 파트는 이제 막 파트 모델링을 마친 파트 파일인데요. 속성을 보게 되면은 아무런 속성도 들어가 있지 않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기존의 속성 탭 빌더를 활용하시면 우측에 있는 사용자 정의 속성을 통해서 속성 값을 손쉽게 넣어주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지금 보이시는 하나의 파트 파일이 아니라 여러 개의 파트 파일에 대해서 속성 정보를 집어넣고자 한다면 각각 일일이 집어넣어야 되기 때문에 어려우셨을 겁니다. 자, 그럼 Batch Property라고 하는 일괄 속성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Batch Properties, 일괄 속성 메뉴는 이 상단에 있는 마이캐드툴즈 메뉴를 통해서도 실행시켜 주실 수가 있고, 아니면 시작 메뉴 안쪽에 마이캐드툴즈 폴더 안에 있는 Batch Property라고 하는 메뉴를 통해서도 실행을 시켜 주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열려있는 파트 파일에 대해서는 속성 정보를 편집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속성 정보를 넣고자 하는 파트가 있다면 우선은 닫아주신 이후에 속성, 일괄 속성 기능을 실행시켜 주셔야 되겠죠. 자, 창은 다음과 같이 이루어져 있고요. 메뉴를 한 가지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속성을 입력하고자 하는 파일, 파트 파일이나 어셈블리 파일을 불러와야 될 텐데, 우측에 있는 메뉴를 통해서 폴더 단위로 집어넣거나 아니면 문서 추가 버튼을 이용해서 각각 낱개로 선택해서 넣어주실 수가 있습니다. 폴더 선택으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폴더가 이루어져 있는, 들어가 있는 폴더를 선택해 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폴더가 들어오게 되는데, 이때는 좌측에 있는 메뉴 버튼을 통해서 한 번에 폴더 안에 있는 파트 파일과 어셈블리 파일을 열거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모든 파트 파일과 어셈블리 파일이 나열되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이 각 파트 파일과 어셈블리 파일에는 이미 들어가 있는 속성 정보가 있을 수도 있고 비어있는 속성을 갖고 있는 파트나 어셈블리 파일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방금 전에 제가 속성이 비어있는 파트를 보여드렸던 파트는 바로 이 New Road End라고 하는 파트인데요. 이 파트에 내가 원하는 속성 값을 넣고자 해요. 그런데 새롭게 추가해서 밑에 있는 창을 통해서 만들어서 넣어주실 수도 있지만 이 Batch Properties 메뉴를 사용하시면 이미 들어가 있는 속성 정보를 불러와서 내가 새롭게 만든 파트나 어셈블리에 그대로 적용시켜 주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밑에 있는 창들을 통해서 한번 메뉴를 세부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파일 속성 탭을 통해서 만들어 놓은 속성 리스트를 저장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이미 만들어 놓은 속성 리스트를 불러오실 수가 있고요. 불러오는 파일의 확장자는 솔리드웍스 마이캐드 툴즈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파일 확장자뿐만 아니라 엑셀 파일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좀 더 유연하게 관리, 편집, 활용을 해 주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만들어져 있는 속성을 가지고 와서 적용을 시키고자 한다면 이 메뉴 아이콘을 클릭해서 속성 정보를 가지고 오고자 하는 폴더 안에서 해당하는 속성 정보를 가지고 오고자 하는 파트를 열어주시게 되면은 그 파트가 가지고 있는 속성 정보를 그대로 불러오게 됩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 불러온 파트 파일에 대한 속성 정보를 이 위쪽 상단에 나열한 파트 파일과 어셈블리에 동일한 내용을 그대로 적용을 시켜 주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때 한 가지 의문점이 생길 수가 있을 겁니다. 이미 각각 파트 파일에 들어가 있는 속성 정보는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실 수가 있을 텐데요. 이미 들어가 있는 속성 정보는 건드리지 않고 여기 집어넣으려고 하는 속성 정보가 만약에 집어넣고자 하는 파트 파일과 어셈블리에 없다면 거기에 추가를 해주는 방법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때문에 설계 변경을 하시면서 속성 변경을 하면서 오류가 발생되는 걸 최소화할 수가 있겠죠. 이미 아무런 속성이 들어가 있지 않은 경우에는 여기에 집어넣고자 하는 속성이 그대로 들어가게 되니까 전혀 걱정할 필요는 없겠죠. 또 한 가지 밑에 있는 메뉴 창을 사용, 활용을 해주시게 되면 속성 번호 버튼을 통해서 내가 넣고자 하는 속성 수도 추가하거나 빼주실 수가 있고요. 또한 여기에 속성 정보가 많다고 해서 전부 다 입력되는 게 아니라 앞쪽에 있는 체크 버튼을 통해서 원하는 속성 정보만 체크해서 집어넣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일괄 체크, 일괄 체크 해제도 가능하고요.
자, 설정 옵션 메뉴를 통해서 몇 가지 더 살펴보도록 할 건데, 속성을 읽어올 때는 각 파트 파일이나 어셈블리의 속성에는 설정 특정 속성이 있고 사용자 정의 속성이라고 하는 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사용자 정의 속성은 해당하는 어셈블리나 파트 전부에 적용되는 속성이라면, 설정 특정 속성은 각 어셈블리나 파트가 가지고 있는 설정 특정마다, 특성, 특성마다 별도 다르게 속성 정보를 입력시킬 수 있는 방법인데요. 이미 들어가 있는 그러한 속성을 내가 원하는 유형을 통해서 읽어오거나 아니면 적용을 시켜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은 사용자 정의 설정으로 모두 다 세팅을 해 놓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 만약에 내가 입력시킨 속성 정보의 값에 원하는 값을 또 추가를 하고자 한다면 여기에 원하는 뭐 재질이라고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그리고 우측에 있는 메뉴 옵션, 점점점으로 되어 있는 옵션을 통해서 새로운 속성 유형을 추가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 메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고정값 같은 경우에는 직접 타이핑을 함으로써 고정된 값을 저 속성 이름에 해당하는 값으로 집어넣는 메뉴이고요. 다른 속성 값은 다른 이미 들어가 있는 속성 중에서 특정한 속성 정보를 가져다가 쓰실 수 있는 메뉴입니다. 그리고 계산된 솔리드웍스의 평가값은 솔리드웍스 자체적으로 계산이 되는 밀도나 재질 정보, 아니면 여러가지 좌표축과 관련된 정보들을 그대로 링크로 불러와서 입력시킬 수 있는 메뉴이고요. 참조된 문서의 속성 값은 내가 선택한 파트나 어셈블리 뿐만 아니라 그 파트와 어셈블리를 참조해서 만들어진 도면이나 대칭 복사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참조로 만들어진 파트나 어셈블리에 대해서 속성 값을 집어넣는 옵션이 되겠습니다. 밑에 있는 Windows 값은 Windows 자체적으로 제공할 수 있는 작성자, 현재 작성하는 사람의 이름이나 생성한 날짜 등과 같은 내용을 속성 정보로 집어넣을 수 있는 항목이고요. 스마트 카운터 개수는 여러 개의 파트나 어셈블리에다가 속성을 동시에 집어넣을 때 각각 파트의 순서대로 알파벳 순서나 아니면 아라비아 수, 숫자 순서로 입력을 할 수 있는 카운터 기능입니다. 즉, 만약에 일, 이, 삼, 사 숫자로 카운터를 하겠다고 설정을 하게 된다면 위에 있는 arm이라고 하는 파트는 공공, 그 밑은 공일, 그 밑에 파트는 공이 이런 식으로 각각 속성 정보가 카운터돼서 들어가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밑엔 날짜를 입력시킬 수 있는 속성 정보 유형이 있고요. 값 대체는 이름 바꾸기와 같이 이미 들어가 있는 속성에 대해서 특정한 알파벳이나 특정한 단어에 대해서 새로운 어떠한 값으로 바꾸고자 할 때 활용하실 수가 있는 메뉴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속성 삭제는 속성을 집어넣는 메뉴가 아니라 들어가 있는 속성 정보 중에서 내가 입력시키는 속성 이름에 해당하는 속성을 삭제를 한다는 옵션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삭제를 할 때 사용자 정의와 설정 특정 모두 다 지울 수가 있는 버튼이 있고, 아니면 원하는 사용자 정의 옵션이나 설정 특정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서 속성을 삭제할 수 있는 메뉴가 있죠. 저희는 그럼 한번 제대로 작동이 되는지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이 모든 파트와 어셈블리에 대해서 재질 정보로 계산된 솔리드웍스의 평가값에 Materials를 추가하고 확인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을 하게 되면 솔리드웍스의 material 값이 자동으로 링크가 된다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속성을 지금 저는 하나만 추가를 했지만 여러 개 만들어 놓으신 이후에 적용 버튼만 눌러주시게 되면 해당하는 속성 정보가 위 상단에 나열된 파트와 어셈블리에 적용이 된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로그 파일을 보겠냐는 물음에 예 버튼을 눌러주시면 작업이 어떻게 이루어지게 됐는지도 결과 보고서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전체 작업된 파일과 성공적으로 작업이 이루어진 파일 수, 그리고 실패한 파일 수 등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경고 메뉴를 통해서 작업이 성공한 여부 말고 실패가 왜 실패를 하게 됐는지도 목록을 통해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럼 저희가 지금 중요한 건 새롭게 만든 파트 파일에 과연 제대로 재질 정보가 들어가게 됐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해당하는 파트 파일을 열고 아까는 비어있던 파일 속성을 확인해 보기 위해서 파일 속성 메뉴를 눌러보면은 다음과 같이 저희가 추가했던 재질이라고 하는 항목이 들어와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일괄 속성이라고 하는 메뉴를 활용을 해주시게 되면은 다양한 속성 정보를 여러 개의 파트 파일과 어셈블리에 집어넣을 때 간단한 메뉴 옵션만을 가지고도 충분히 손쉽게 입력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사실 이것보다 더 많은 작업을 수행하실 수가 있지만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기능들 위주로 설명을 드렸고요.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메이븐 기술지원팀으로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소개해드린 일괄 속성 기능을 사용하신다면 지금까지는 반복, 단순 반복 작업으로 좀 더 시간이 오래 걸리고 불편했던 작업들을 버튼 클릭만으로도 간단하게 동일한 내용을 입력한다거나 편집, 수정하는 방법으로 손쉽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때문에 시간뿐만 아니라 비용도 절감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내용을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